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빌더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저희가 물린 종목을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고, 와, 이런 방법이 있었어 하면서 되게 놀라신 분들도 많아요. 저희 식으로 말하면은 애초에 그냥 이게 주식하는 방법의 기본기거든요. 그 기본기를 해 나가는 건데, 근데 어쨌든 이제 물린 종목을 관리하려다 보면은 물린 상황에서 매도를 해야 돼요. 전체 손절은 아니더라도 일부 손절을 하면서 리밸런싱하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이렇게 물린 종목이 있다. 마이너스 뭐 십오 퍼센트다. 근데 이거를 rebalancing을 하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은 실현 손실이 어쨌든 계좌에 찍히니까 나는 그거 싫다. 이거 그냥, 그냥 두겠다. 계좌에 그냥 두고, 이게 지금 뭐 보여지는 것처럼 뭐 세원이라는 종목이다. 그러면은 이 똑같은 세원이라는 종목을 다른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새로 사겠다. 지금부터 새로 시작해서 이게 이제 플러스가 되면은 팔고, 그거만큼 이걸 뭐 마이너스 상황에서 좀 일부를 팔면서 뭐 그러면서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자, 솔직히 저도 고백을 하면은 과거에 저도 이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면 저 물린 상황에서 뭔가를 하기가 되게 싫으니까 저건 일단 두고 다른 계좌에서 일단은 플러스 만들어내자. 그런 다음에 잘 벌리면 저거 나중에 팔아가지고 똔똔 시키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 비슷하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유튜브 하면서 댓글에 달리는 걸 보니까. 오늘은 이렇게 똑같은 종목을 서로 다른 계좌에 사고 파는 타이밍을 다르게 해서 물린 상황을 해결하려는 이 생각이 과연 합리적인가? 만약에 한다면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은가? 만약에 안 좋다면 왜 안 좋은가? 뭐 이런 얘기를 좀 구체적으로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정리해 보게 되면 홍길동이 매매를 하는데 지금 뭐 예제로 세원이란 종목을 매매를 했었는데 뭐 계속 손실 중이었다. 근데 rebalancing을 해 나감에 있어서 A라는 계좌에서 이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rebalancing을 하느니 B라는 계좌를 하나 더 파가지고 새 계좌를 파는 거죠. 그 안에서 영 퍼센트에서 시작을 하겠다, 매매를. 그래서 여기서 플러스가 나오게 되면은 이 돈을 번 거를 가지고 이쪽에서 플러스를 넘겨서 여기서 마이너스를 내겠다. 그래서 이 비중을 궁극적으로는 줄여나가겠다. 이게 더 쉬운 거 아니냐? 그쵸?
지금 듣다 보니까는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말하면 여러 가지 생각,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이거를 생각하는데, 저는 과거에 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짜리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막 올랐다 내렸다 하잖아요. 근데 본절까지는 잘 안 와. 근데 가만 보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종종 오는 거예요. 그럼 오 퍼센트 정도를 내가 벌 수 있었던 건데 이제 마이너스 상태니까 본절이 안 와서 나는 그냥 그걸 다 놓친 거잖아요. 저 그럴 거면 지금 내가 빵 프로대 사서 한 오 퍼센트 올라가면 이거 팔아가지고 내가 오 퍼센트 수익이라도 만들 수 있지 않나. 그리고 그 수익을 가지고 여기를 좀 비중을 줄인다던가 뭐 그렇게 한다던가, 아니면은 또 계속 이런 걸 플러스를 쌓아가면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해가지고 세 번 벌면은 십오 퍼센트 다 똔똔 시킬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있죠.
네, 여기서 되게 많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짬뽕되어 있는데 제가 몇 가지 중요한 키포인트만 정리를 해 드릴게요. 여기서 마이너스를 어떻게 컨트롤 할 것이냐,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컨트롤 할 것이냐, 그게 결국엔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문제인데 방법적으로 이 행동이 좋다 나쁘다 단순히 묻는다고 하게 되면은 원론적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실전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했었을 때 좀, 음, 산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이 플러스를 원활하게 사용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어떤 상황하고 직면되냐면은 여기서 저희 채널에서 말하는 rebalancing과 가장 큰 차이점이 뭔데 라고 하게 되면 rebalancing은요, 보유하고 있는 덩어리를 어떻게 관리할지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지금 요 개념은요, 이걸 사용하시는 분의 관점이 다소 맞추기, 종목 맞추기, 이 플러스 내는데 급급한 바로 눈앞의 것들만 보는 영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요런 플러스 만들기 이거거든요. 여기서 일단 차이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이 A 계좌에서 이 종목을 처음에 시작할 때도 영 퍼센트에서 시작한 건 맞을 거예요. 그리고 A가 빠졌으니까 이제 충분히 하락했다라고 생각해서 B에서 이걸 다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B에서 시작한 영 퍼센트에서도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추가 하락이 되면은 이 영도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때는 어떡할 건데? 그러면은 C라는 계좌를 또 팔까요? 그럼 C에서도 요렇게 되면 어떡할까요? D라는 계좌를 또 팔까요? 이렇게 쭉 흘러가게 되면은 뭐 계좌 열 개, 스무 개를 파야 될까요? 생각해 보시면은 그렇게 하면은 뭔가 이상한데 느낌 오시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게 결국에는 이 플러스를 가지고 어떻게 여기서 마이너스를 해소해 나가는데, 즉 요 방법 이론적으로는 접근 방법이 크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그게 그냥 한 계좌에서 이뤄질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B에서 하고 있는 이 계산을 A에서 필요하다면은 별도의 엑셀이나 메모장이나 뭐 이런 거 자신의 매매 일지를 이용해서 걷다가 계산하면서 만들어 나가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행위를 할 때 계좌 자체에서는 리밸런싱 하면서 실현 손실이 순간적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럼 이거를 여기서 도망가시면 안 돼요. 이 정도 손실 매도는 할 줄은 알아야 됩니다. 이게 손절도 아니고 덩어리 다 도려내는 것도 아니고 일부 손실 매도인데 이 자체조차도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나는 매매를 하면서 무조건 플러스만 찍겠어인데, 사실 실현 손실 일부 마이너스를 낸다고 하더라도 계좌 전체에선 플러스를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계좌를 나눠서 플러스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보유하고 있는 요 전체 덩어리, 이 덩어리의 비중을 줄일 줄도 알고 높일 줄도 알고 이거를 행위할 줄 알아야 된다. 그게 궁극적으로 rebalancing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계좌 나눠서 하기보다는 계좌 하나에서 그 안에서 행위할 줄 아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이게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아마 그럴 거예요. 왜냐면 저도 과거에 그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상태의 거를 건들 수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냥 심리적으로 아, 이거 왠지 기다리면 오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상태에서 건드리면 실현 손실 찍히니까는 그냥 그게 싫은 거일 수도 있고, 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마이너스 상태에서 저희가 뭔가 그 음의 영역에서 관리를 해나가는 게 rebalancing의 전제 조건인데, 그거를 못 받아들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겁니다. 스스로 먼저 그렇게 좀 진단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무리 합리적인 것처럼 생각이 들어도, 이게 아까 원인이 말한 것처럼 계속 종목 늘어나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말해도 여기 단계에 머물러 있는 분들은 그거 동의 못해요. 저도 과거에 그랬어요. 내 생각이 맞는 것 같다는 그 확신이 막 들거든요. 근데 왜 그런가? 그거는 뭐 좀 약간 착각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말, 말 그대로 이게 잘못되면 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거를 아예 부정하고 있는 상태일 가능성도 크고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나는 손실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 이거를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른 루트를 찾아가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엔 길이 없죠, 사실 솔직히.
네, rebalancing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즘 시장에서 제일 필요한 게 뭘까? 요즘 시장에서 신규 매매? 솔직히 말하면 신규 매매 잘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냐? 대부분의 투자를 이어온 사람들은 계좌에서 계좌 관리와 종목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rebalancing이 훨씬 더 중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rebalancing이라고 한다는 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종목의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계속 관리를 해나간다는 개념이고요. 이거는 계속 관리가 아니고 나는 일단 관리를 안 하겠어, 나는 관리를 안 해, 새로운 종목으로 하겠어랑 똑같아요. 이게 같은 종목으로 계좌를 나눴다고 하지만 이게 본질적으로 따지면은 다른 종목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백화점 계좌, 백화점 매매가 되는 것처럼 종목수가 계속 늘어나는 그런 것처럼 결국은 본질적으로는 똑같은 길을 가게 돼요. 마이너스인 상태의 거를 방치하려는 생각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어, 이거는 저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별로 득될 거 없습니다. 그리고 당장 되는 것 같더라도 이런 상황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결국은 똑같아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좀 먼저 잘못된 길을 가본 선배 입장에서 좀 굉장히 말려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하는 분들이 아, 나는 똑똑해 이러면서 이제 이 방법은 아, 손해도 안 보고 막 괜찮아 막 이러면서 좀 스스로를 되게 만족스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제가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노빠심에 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럼 어니님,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똑같은 종목으로 새로운 계좌에서 매수를 해서 어, 손실을 복구하려는 그 생각이 뭔가 좀 오류가 있는 거를 알아봤다면, 결국에는 그거보다는 어, rebalancing을 제대로 하는 게 정답에 가깝다. 오히려 그게 더 좋은 길이다. 이거를 저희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좀 디테일하게 요즘 같은 때 이제 rebalancing을 한다면, 왜냐면 상황이 안 좋으니까, 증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물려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rebalancing을 한다면 좀 어떤 식으로 해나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팁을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시죠.